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오랜만이죠? 자, 우리 nobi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진짜 많이 컸어요. 자, 확실히 동물의 본능이 있어. 자, 이거 우리 쥐를 쥐, 쥐 인형 nobi! 이제 막 미쳐 날뛰, 날뛰고 있어요. 이제 아주 그냥 고-, 완전 고양이 다 됐어. 막 물어 뜯고 막, 막 물어 뜯어요. 그리고 몸도 되게 커졌죠, 옛날에 비해서. 혼-, 혼자서 되게 잘 놀아. 자, 그리고 이제 분유도 바뀌었습니다. 아, 분유 원래 제가 먹였던 게 이거잖아요. 분유 거의 먹이지 못했어요. 먹으면은 설사해가지고. 자, 우리 nobi, 우리 먹을 거 이 건식품으로 바꿨습니다. 아주 그냥 좋아 죽어. 벌써 울기 시작하지? 이거 먹고 싶어서 환장을 했어? 얘가 이제 뭐 이거 제가 이제 여기다가 딱 손을 집어넣기만 하면은 고양이가 반응을 해. 다 알아, 느낀, 본능적으로 느끼나 봐. 자, 보통 제가 이제 음식을 여기다 놔요. 되게 조용히 잘 먹죠. 양이야, 밥 먹어. 밥 먹어, 밥. 밥 먹으렴. <laughs> 너 배고팠잖아. 아니야? 내가 하나씩 줄게. nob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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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bi 하나 먹어. 아주 혼자서 잘 먹어요. 우리 완전 개냥이 됐어. 내가 딱 부르면은 바로 와요. 진짜 커졌어. 아! 되게 날카로워요. 그리고 이빨 너무 날카로워.
이제 한 손으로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원래는 옛날에는 한 손으로 되게 잘 잡았는데 밥 먹는데 건드려도 뭐 이렇게 반응 없고 아주 잘 먹죠. nobi 얼굴 좀 보여줄래? nobi를 잡으려면 여기 뒷목을 잡아줘야 돼. 어, 미안, 미안. 미안. 완전 귀엽죠? 많이 귀여워졌어. 죽은 거 아니에요. <laughs> 왜 갑자기 미동이 없니? 아! 이거 엄청 깨무네. 저 깨무는 훈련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치료, 도저히 훈련이 안 돼. 대신에 이거로 인터넷 보니까 이제 깨무는 거는 어쩔 수 없고 이제 깨물 수 있는 어떤 인형들을 만들라고 하더라고요. 완전, 완전 날렵해졌어요. 일로와. 자, 벌써 동물적인 자세를 잡고 있죠. <laughs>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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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벌써부터 막 밀쳐 날뛰어가지고, 어? 목을 졸라버릴까 보다. 이렇게. 으, 진짜 세졌어. 오, 막 매달려, 막 매달려. 막, 막 깨물어 주변을. 어, 이 자식이. 어이구, 어이구. <laughs> 샥. 지금 이, 이 고양이가 이런 걸 보면서 되게 지금 행복해하고 있겠죠? 되게 재밌어하고 있겠죠? 이 지쳤나? 지쳤나? <laughs> 아, 왜, 왜, 왜 의미 없이 갑자기 왜 저, 저 바- 집을 막 부숴 먹고 있는 거야? 왜 깨물어 먹고 있는 거죠?
아, 내, 내, 내 손 깨물었어, 씨. <laughs> 벌써 눈치챘니? 벌써 눈치챘어? <laughs> 막 발광을 하네, 갑자기. nobi! 갑자기 왜 이래? nobi 일로와. 아! 아! nobi? 완전 귀엽죠. 아, 근데 확실히 이제 고양이는 고양이다 라는 느낌을 확실히 많이 받아요. 약간 지, 지, 지극적으로 개인주의적인 느낌? 그래도 약간 개냥이화 되긴 했죠. nobi! 아! 아! 아무튼 우리 냥이는 잘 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대소변도 되게 잘, 가, 갈, 잘 가려요. 이제 원래 이제 저 이- 원래 이걸 못 썼었잖아요. 근데 어, 대소변 되게 잘 가립니다. 혼자서 잘 가리고요. 자, 아무튼 어, 뭐, 여, 뭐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 자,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어, 이제 뭐 틈날 때마다 여- 이제 이 우리 nobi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고마울 것 같습니다. 자, 수고했어요.